자, 수능 완성 이십이 페이지 이십 번하고 이십일 번을 그냥 한꺼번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 번에 그림을 좀 그려놨는데요. 자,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O라는 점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원이 있고, 어, 여기에 P, H, A, B, O, R, Q 어떤 게 주어져 있냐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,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바로 사다라고 하는 게 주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이 Q다라고 하는 것은 알에이치의 뭔다? O의 가운데 점이라고 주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이 각이 육분의 파이라고 주어져 있고, 여기는 수직으로 만난다. 따라서 여기는 당연히 육십 도가 될 것이다. 아, 그러니까 여기도 육십 도가 될 것이고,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부채꼴, 이 부채꼴 뭘 구하라냐면 P, R, H 넓이를 구하시오 됐습니다. 이거의 넓이. 어, 넓이는, 자, 이것의 넓이, 자, 이 부분의 넓이를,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죠. 이분의 일 알 제곱, 얘는 뭐가 돼? 삼분의 이 파이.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를 내가 R, 물론 이것은 이거 원의 반지름이니까 이렇게 R을 놨으니까 여기도 R이 될 것이고, 당연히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루트 삼 알이 될 것이고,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알이라는 값이 되겠죠. 그리고 오큐의 이 길이, 오큐의 이 길이를 음, 당연히 바로 이것의 반지름이므로 바로 뭐가 돼? 이 삼각형을 살펴보자 이런 소리예요. 그러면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각을 알고 있고, 이 빗변의 길이는 사, 사, 십육은 자, 뭐가 돼? 이거의 제곱 뭐가 돼? 사알의 제곱 플러스 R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알 곱하기 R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되겠죠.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. 따라서 사알의 제곱 R, 이알의 제곱 더하기 해주니까 뭐가 되니? 칠 알의 제곱, 이게 바로 십육이 되겠죠. 그래서 R의 제곱은 칠분의 얼마? 십육. 그럼 여기다 값을 갖다 대입해주면 이분의 일, 칠분의 십육, 그 다음에 삼분의 이 파이. 어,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. 그래서 삼, 칠이 이십일분의 십육 파이라는 어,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
자, 그다음에 이십일 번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렇게 삼인 이런 원이 있답니다. 이런 원이 있고 이런 원이 있어요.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지금 뭐 삼이다 라고 지금 돼 있어요. 물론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가 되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일이다 라고 이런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또 뭐 하나는 여기를 지나고 하나는 또 어디를 지납니까? 뭐 여기를 지나는 이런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, 자, 이런 어떤 원이 그려져 있는데 이 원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원하고 똑같은 반지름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A라고 되어 있고 교재에서는 여기는 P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를 E라고 되어 있고 이 점을 B라고 되어 있고 이 점의 좌표를 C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어디가 되어 있습니까? 이 점, 뭐 이 점에서 이렇게 연결이 쭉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, 뭐, 뭐 아무튼 뭐 이렇게 지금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교재에서 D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D에서 바로 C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지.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. 자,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, 뭐, 이것을요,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값을 구하고자 한 것이 뭐냐면은, 삼각형 이디씨에서 사인 뭐가 돼? 각 이디씨의 크기를 구하시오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각을 내가 그냥 세타다라고 이야기를 해봐 볼게요. 그러면 당연히 우리 어떤 사실을 이해할 수 있어요. 사인 세타분의 뭐가 돼? 바로 이씨의 이 길이. 사인 세타분의 이씨의 이 길이는 이야. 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든 뭐든 이것은 바로 사가 되겠지. 따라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사인 세타는 사분의 이씨의 길이가 돼요. 따라서 내가 이 길이를 구하는데 초점을 맞춰주면 되겠죠.
자, 어쩌든 간에 우리가 이 점에서 이렇게 선분을 그어보도록 할게요. 물론 이렇게 그어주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바로 뭐한다? 똑같이 다 길이가 이인, 이러한 길이가 다 이인 이런 정삼각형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당연히 지금 현재 뭐가 돼요? 일이 됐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되니까 당연히 내가 피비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. 물론 여기서 이 씨이의 길이, 이게 지금 씨이다라는 놈이에요. 씨이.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여기가 P라는 점이고 여기가 바로 B라는 점이에요. 물론 여기서 또 여기까지 길이는 지금 뭐가 돼 있고 일이 돼 있고, 이 길이도 이 길이가 지금 현재 얼마가 돼 있고 일이 돼 있고, 이 길이가 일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이가 돼 있고, 어, 뭐 이 길이, 자, 이것은 지금 현재 백이십 도가 돼 있습니다. 따라서 피비의 길이, 이 길이를 내가 X라고 한다면, 자, X의 제곱은 얼마가 되니? 사 플러스 일 빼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돼요. 코사인 백이십 도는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이 X의 길이는 루트 칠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를 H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면적은 뭐가 돼? 루트 칠 곱하기 H 곱하기 이분의 일. 자, 이런 삼각형 밑변의 길이 이 X 곱하기 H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구해도 되지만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각을 하니까 면적을 구해줄 수 있죠. 이분의 일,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한편 사인 백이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. 그래서 이하고 약분되니까 여기는 루트 삼이 되겠죠. 그래서 h의 값은 루트 삼분의 루트 칠분의 얼마가 돼? 루트 삼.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씨이의 길이는 이것의 두 배를 해야 되겠죠. 따라서 우리가 씨이의 길이는 뭐가 되냐? 사 루트 칠, 이 루트 삼 이런 값이 되겠죠. 이것의 두 배가 돼야 되니까. 따라서 계산해주면 약분 약분 여기 이가 되나요? 그래서 이 칠에 십사분의 루트 삼 칠에 이십일이라고 하는 답이 나옵니다. 예, 그런 답이 있네요.